여전히 내가 중심이 되고 여전히 내가 주인이 되어 하나님을 수단처럼 이용하는 이 합리화, 이 변명, 이 교묘한 말장난, 하나님, 이것이 얼마나 추악한 악심인지 깨닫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매번 말씀하신 겁니다. 네가 십자가에서 죽어야 예수가 산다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는 하나님을 따를 수 없다고 계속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가 주인 되어 신앙마저도 나를 위하여, 예수님마저도 나를 위하여, 하나님마저도 나를 위하여 이용하려고 하는 악심, 하나님, 이 모든 것을 벌거벗겨 주셔서 우리 하나로 중앙교회가, 우리 한국교회가 제발 예수님을 수단 삼지 않기를, 하나님을 수단 삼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이십니다. 에고에이미, 나는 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이여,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누가 증명해줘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수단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존재 자체이시며 하나님은 누구에게 증명받아야 할 이유가 없으신 여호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제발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을 감히 이용하는 제사를 지내지 않기를, 하나님을 수단 삼는 예배를 드리지 않기를 소망하며 간구하며 기도하오니, 하나님, 우리 하나로 중앙교회가, 우리 한국교회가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예배를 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은 이웃을 예수님처럼 대한다는 의미입니다. 자기의 죄를 떨어내기 위하여, 자기 자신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하여 나 구원받았으니까, 나 용서받았으니까 됐다 치고 넘어가는 삶 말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면 이웃에게 용서를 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우리는 이웃에게 정직하게 됩니다. 여전히 나나나 하며 자신의 죄를 떨어내고 자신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자신의 기분을 좋게 만들려고 하는, 하나님을 쓰레기통으로 이용하려 하는 이 더럽고 추악한 악심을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발도 들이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의 가치관 안에 생각조차도 하지 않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예배를 드리기 원합니다.